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유한양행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유한양행 지금 밑으로 어마어마하게 공매도 세력의 작전에 한번 휘말린 다음부터 지금 제대로 지금 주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점 대비해가지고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꽤 올라와준 모습이지만 이 구간들은 미리 상승하기 전에 이전에 세력들의 구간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 잘 잡아볼 수 있었고, 제가 이 구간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 정확하게 짚고 바로 올라가게 되죠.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는요, 차트 지지저항이 너무나 잘 먹혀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어렵게 다양한 지표 공부하실 거 없이 특히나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저점, 고점, 박스권, 추세, 지지저항만 좀 잘 보셔도 앞으로 매매 대응하시는데 정말 좋으실 거예요. 자, 우리 유한양행 밑바닥에 다시 한번 조금 올라와 준 다음부터 이렇게 일 년선, 요 갈색선이 일 년선인데 이 일 년선을 지금 잘 타주면서 지금 기간 조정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대금 잘 나오지 않고 있고, 자, 추가적으로 지금 공매도 세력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 밑으로 빠질 만한 뉴스는 없어 보여요. 하지만 올라갈 뉴스들은 좀 있다. 그런 뉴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 차트적인 위치 말씀드리고 목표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차트적인 모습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자, 월봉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역대급 신고가를 써 내려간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투매, 공매도 세력의 작전에 의해서 헛소문에 의해서 이렇게 이러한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으나 다시 한번 지지 반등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상승해줬던 이 박스권, 상단 박스권의 하단 부분에 있기 때문에 차트적인 위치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추세적인 부분이 조금 염려스러운데 추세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월봉상 이십 선 아직 안 깼거든요. 깨자마자 바로 들어 올렸기 때문에 십이월 달 분명히 우리 지켜봐야 되고요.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한 달 내내 내리꽂았죠. 내리꽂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박스권, 박스권 바로 회복해주고 요 상단까지 올라와준 모습. 하지만 주봉상 십 선도 내려오고 있고 이러한 단기 고점, 단기 고점이 형성돼 있으면서 일목균형표상 양운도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을 좀 빠르게 뚫어주면 좋을 텐데 그런 뉴스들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재료 내용 설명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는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제 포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이 먼저 어마어마하게 올랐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존슨앤존슨 자회사 얀센과 우리 유한양행이 개발한 렉라자랑 리브리반트 어, 두 개를 같이 했더니 어마어마하게 좋은 효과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일 차 치료제 사용이 타그리소 단독 투여보다는 무려 피에프에스가 칠 개월이나, 칠 개월이나 늘어났다. 굉장히 유의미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 공매도 세력들이 미친 듯이 때려 박았다는 거죠. 왜? 자, 다름 아닌 자, 아스트라제네카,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진행 중인 타그리소 화학요법이 타그리소 단독보다 훨씬 더 좋다. 무려 구 개월을 늦춘다. 이러다 보, 이런 뉴스가 떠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칠 개월 정도 유의미하게 개선됐던 우리, 우리 요법이 상대적으로 지금 저평가받게 되면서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찌라시였고요. 찌라시였고, 자, 피에프에스를 구 개월 낮추긴 했는데요. 부작용이, 부작용이 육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게 의미 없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띄게, 눈에 띄게 특히나 피에프에스를 강조해서 안 좋은 뉴스를 흘려보낸 점 굉장히 의도적이다. 일부러 내리까려고 조지려고 공매도 세력이 작정했다라고 하는 거죠. 저 삼 등급 이상이 얼-, 어느 정도의 부작용이냐? 자, 입원해서 관리받아야 돼요. 그런데 거의 육십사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럼 이러한 요법 쓸 수 있냐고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우리 존슨앤존슨과 얀센의 요 기법이 분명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시장에서 주목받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하지만 아직 칠 개월은 조금 약한 면이 있어요. 카나리아 바이오의 오레고보맙 어마어마하게 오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기존 대비 피에프에스가 무려 삼십 개월이나 늘어났었다는 거죠. 그래서 칠 개월, 칠 개월 조금 시장 쪽에서 좀 더 많은 기대를 했는데 조금 약하다. 그래서 아직 전고점을 회복하기까지는 조금 걸릴 듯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내려왔죠. 자, 그리고 뉴스. 뉴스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자, 이제 십이월, 십이월 초에 있는 존슨 뉴스 컨퍼런스에서 매출 조정 관련해서 언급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자, 요 뉴스를 어떻게 실어가지고 세력이 이용할지 그게 정말 중요할 텐데, 왜냐하면 항암에서는 저런 피에프에스도 중요한데 결국은 오에스가 중요해요. 전체 생존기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이십 퍼센트 개선됐으니까 이런 것들 조금 더 단독으로 기사 제목 자극적으로 써가지고 올려줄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서 서서히 사 모으고 있죠. 어제 팔았던 수량 바로 사 모으고 있고, 외인 기관 금투 쪽에서는 살짝 살짝 지금 지지받아주면서 매물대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기금은 지금 주구장창 팔고 있어요. 그죠? 사모펀드랑 기타 법인 쪽을 좀 사 모으고 있고요. 자, 이것만 보셔도 어떤 느낌 드십니까? 자, 공매도를 못 쳐요. 공매도를 못 치면 기관들, 외인들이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단순하게 산다가 아니에요. 공매도를 못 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매도 결국은 갚아 나가야 본인들이 어떤 대처를 하겠죠. 그런데 지금부터 사버리면 고점에서 개미들 좋은 일 시켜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본인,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공매도 칠 때도 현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현물로 밑으로 미친 듯이 내리 꽂아서 바닥권에서 다시 사서 공매도 갚으면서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공매도 금지대에서, 이게 공매도 금지대의 호재와 차트의 움직임과 공매도가 있을 때의 차트 움직임은 정말 천양지차라는 거죠. 그래서 공매도 금지되면 무조건 오를 거라 생각하시는데, 자, 그거는 천만의 말씀이다. 자, 지금 위치에서는 오히려 현물 내려 박으면서 밑으로 내려 꽂아서 밑에서 살려고 준비 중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추세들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될 텐데, 자, 지금은 어쨌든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왜냐하면 세력이 굉장히 많이 준비했던 그 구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 잡아보면서 추가적으로 세력이 밑에서 다시 한번 공매도 갚아나가는 그 타이밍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유한양행의 끼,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